감기 걸린 물고기. 이놈, 거기 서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감기 걸린 물고기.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어떻게 하면 저것들을 잘 먹었다고 소문나지? 옳지. 그 방법이 있었지. 히히히. 얘들아, 빨간 물고기가 감기에 걸렸대. 응? 무슨 소리야? 감기 걸리면 열이 펄펄 나잖아. 그래서 빨간 거야. 그런 것도 몰랐어? 감기가 뭐야? 나도 몰라. 이게 무슨 소리야? 설마. 말도 안 돼. 물고기가 무슨 감기에 걸려? 우리는 친한 친구잖아. 누구세요? 괜히 빨간 게 아니야. 나랑은 상관없어. 열이 나면 당연히 빨갛지. 난 몰라 몰라. 우리 가족이 위험해지겠어. 그러고 보니 몹시 빨개. 당장 내쫓지 않고 뭐 하는 거야? 어쩐지 빨간 게 기분이 안 좋더라고. 우리한테 옮을지도 몰라. 같은 색끼리 뭉치자. 아니야. 우린 감기 안 걸렸어. 원래부터 빨간색이었어. 당장 나가! 어, 이런. 떡떡떡떡떡떡. 얘들아, 노란 물고기도 감기에 걸렸대. 그새 옮았다는구나. 무슨 소리야? 또 감기라고? 감기 걸리면 노란 콧물이 나오잖아. 그래서 노란 거야. 그런 것도 몰랐어? 이 친구들 큰일 나겠군. 아니야. 감기 안 걸렸어. 우린 원래부터 노란색이었어. 콧물 같은 거 안 흘려. 당장 나가. 내가 감기라니. 세상에 이런 일이. 쩝쩝쩝쩝쩝쩝쩝.
얘들아, 파란 물고기도 감기에 걸렸대. 감기에 걸리면 으슬으슬 춥거든. 파랗게 질린 얼굴 좀 봐. 오, 좀 이상한데. 많이 이상해. 답답답답답답답답답답답. 잠깐. 소문은 누가 내는 거지? 믿어도 되는 거야? 이상하지 않아? 진짜 감기에 걸린 걸까? 감기 걸린 물고기 본 적 있어? 뭐 지금? 감기 걸린 물고기 편드는 거야? 너희들 의심스러워. 우리 목숨이 달렸는데 그런 소리가 나와? 줏대도 없는 회색 물고기 주제에 나만 안 걸리면 되지 뭐. 우린 의심도 못하냐? 내가 직접 봤다고. 난 잘 모르겠는데. 너희 때문에 더 헷갈리잖아. 검은 물고기는 속을 알 수 없어. 흥! 시끄러워. 감기가 뭐야? 뭐야? 그럴 리가 없어. 말도 안 돼. 흥! 흥! 으아! 덥사. 너 좀 파란데 감기 아니야? 어, 어머나. 흠, 이제 좀 배가 차네. 뭐야, 너도 감기야? 내가 이상하다고 했잖아. 우리 다 속은 거야? 아, 답답해. 우리가 왜 그랬지? 우리 이대로 죽는 거야? 헛소문에 당하다니. 아, 앞이 안 보여. 여긴 지옥인 것 같아.
조용히 해, 이놈들. 휴, 너무 많이 먹었나? 그래, 운동을 하자. 으짜, 후이, 후이, 후이. 아휴, 힘들어. 졸리다. 좀 쉬어가야지. 우와, 반짝반짝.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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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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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취! 파. 음. 어. <laughs> 훌쩍. 음. 음.